일월에 수술 잘 마치고 지금 회복 중에 있고요. 아, 지금 너무 많이 좋아져서 곧 나온 또 다시 이제 저희 나, 나오는 앨범에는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. 저희도 이번에 너무 아쉬워, 아쉬웠고 솔지 언니도 너무
네.
네.
아쉬워했어가지고 어, 지금 충분히 휴식을 가진 후에 완전히 이제 건강 회복했을 때 저희랑 다시 네, 할 것 같아요.
네. 네.
어, 되게 <laughs> 설레는 것 같아요. 아, 있다 없으면 그 소중함을 더 안다고. 이 다섯 명이 함께 할 때의 그런 소중함을 있다 없어서 <laughs> 더 많이 느꼈기 때문에 소중한 사람들이랑 함께 보낼 소중한 시간들이 설레는 것 같아요. 이번 컴백하고 활동하는 해서 있을 모든 일들이 되게 기대가 많이 돼요. 무대뿐만이 아니라 이제 대기실서부터 뭐 이동 시간과 즐거운 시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어, 레고분들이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준 컴백입니다. 저희는 정말 즐길 준비가 완전 많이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발의 준비하시고 우리와 함께 이 년 만에 완전체 컴백을 마음껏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했고 그리고 오래 기다려줘서 고마워요. 이제 파티 타임!